안녕하세요. 벤틀리 시스템즈의 서빈아입니다. 저희 MOSES webinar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MOSES 커넥터 디자인 메뉴이고요. 이 커넥터 디자인 메뉴는 무어링 라인이나 리프팅 슬링 같은 커넥터 디자인을 하는 명령어를 가진 메뉴입니다. 오늘 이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webinar는요, 녹화본이기 때문에 질의응답은요, 화면에서 보이는 빛나서 bentley.com 여기로 이메일을 주시면요, 업무일 기준으로 하루 이틀 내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MOSES를 접해보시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요, 커넥터가 무엇인지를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커넥터는 이름에서 말하는 대로요, body와 body를 연결시켜주는 것입니다. 여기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요, vessel과 seabed를 커넥터로 연결을 시키면 무어링 라인이 되고요. vessel과 cargo를 연결을 시키면요, 리프팅 슬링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 영역 해석하에서 vessel과 cargo가 서로 커플링 되면서 해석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화면의 맨 오른쪽 여기 vessel을 보시면요, 커넥터인 파란색 라인이 보이지가 않는데요. 여기에 빨간색 원으로 마크된 부분에 propulsor라는 커넥터가 모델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essel이 지정된 범위를 넘어가게 되면요, thrust force가요, 여기 각 네 지점에 제어가 됩니다. 즉 다이나믹 포지셔닝에 이용되는 커넥터가요, 보이지는 않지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델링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보여드린 커넥터 외에도요, float over에 해석되는 leg mating unit이나 혹은 time domain에서 활용 가능한 비선형 스프링 같은 커넥터들도 있는데요. 커넥터 디자인 메뉴에서 지원되는 무어링 라인, 리프팅 슬링, 그 다음에 proposer, 이 세 가지 타입의 커넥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커넥터 디자인 메뉴의 컨셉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어링 해석을 예를 들어 보면요, 보통 저희는 vessel과 mooring line을 모델링을 하고 time이나 혹은 frequency domain에서 전체 시스템을 solve 시키면서 해석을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해석 전에 저희가 처음으로 해석 모델을 만들기 시작할 때 하나의 무어링 라인이 얼마만큼의 pretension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시스템에 있는 라인들이 vessel의 drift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restoring force를 발휘할 수 있는지를 먼저 가늠을 하고 여기서부터 모델링을 시작을 해야 합니다. 밑에 왼쪽에 두 그림을 보시면요, vessel과 하나의 무어링 라인이 모델링이 되어 있는데요. 위에 그림을 보시면은 라인이 seabed로부터 전부 들려 있고요. 아래의 그림을 보시면 라인의 상당한 부분이 seabed에 놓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vessel의 station keeping 관점에서 본다면 위에 무어링 라인의 형상이 더 나은 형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과도한 텐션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라면 아래의 형상이 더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catenary 형상은 위와 아래 그림의 중간에 있는 어느 지점일 텐데요. 이 부분을 결정하기 위해서 추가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화면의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요, 리프팅 sling이 자켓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 두 개의 그림을 비교해 보시면요. Hook point의 elevation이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시고요. 이 그림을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비교해 보시면 sling이 자켓의 다른 지점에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서 hook point의 높이 그리고 sling이 연결되는 지점은 라인 tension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저희가 rigging 시스템을 모델링을 할 때 어느 configuration을 출발점으로 삼아야 할지를 결정을 해야 합니다. 물론 각 케이스별로 모델링을 해보시고 time 혹은 frequency domain에서 전체 모델을 solve 시켜가면서 스터디를 진행하실 수 있으신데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뿐더러 저희 엔지니어가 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초기 디자인 단계에서 원하는 것은 최적화된 무언가가 아니라 본 해석을 위한 몇 가지의 잘 계산된 근사치, 즉 출발점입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을 커넥터 디자인 메뉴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커넥터 디자인 메뉴 안의 명령어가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들을 계산해서 드립니다. 우선 커넥터 디자인 메뉴에서 지원되는 명령어들을 같이 보시면요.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총 5개의 command가 있습니다. 우선 무어링 디자인을 위한 3개의 command가 있고요. Sling 디자인 그리고 proposer 디자인을 위한 2개의 command가 있습니다. 이 5개의 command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화면에 파란색 글씨가 있는데요. 앞으로 파란색 글씨는 MOSES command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로 무어링 디자인을 위한 명령어인 테이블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명령어를 사용하시려면 먼저 커넥터 디자인이라는 명령어를 input해서 커넥터 디자인 메뉴로 들어가셔야 하고요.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듯이 테이블 명령어를 결과를 받기 원하시는 무어링 라인의 이름과 같이 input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 그림을 같이 보시면요. 여기 알파벳 A는 anchor point를 의미하고요. Vessel과 연결된 다른 한쪽 끝은 fairlead point를 의미합니다. MOSES가 테이블 명령어를 읽으면요. 라인이 slack된 상태에서 vessel을 특정 스텝으로 이동시켜가면서 각 스텝 단위로 일련의 계산을 하는데요. 여기서 계산되는 항목을 같이 보시면 anchor point와 fairlead point에서의 horizontal 그리고 vertical force를 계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라인의 텐션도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seabed에 놓여있는 라인의 길이, 그리고 라인이 segment 됐다면 segment 된 first connection까지의 높이를 계산을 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무어링 라인의 pretension을 정할 때 정말 유용한 같이 아웃풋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표가 명령어 테이블의 아웃풋입니다. Fairlead, line tension, 그리고 anchor point, 그리고 seabed에 놓여진 라인의 길이가 horizontal distance 기준으로 reporting이 됩니다. 첫 번째로 fairlead에서의 리포트를 같이 보시면요. 여기서의 하중은 fairlead에서 작용하는 horizontal force고요. df over dx는 horizontal 방향의 이동에 대한 fairlead에서의 force의 변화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듯이 거의 제로에서 출발을 해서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작은 변화가 큰 텐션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서 마지막 두 행을 비교해 보시면요, 약 1.5피트의 변화가 fairlead에서 100 kips의 하중을 일으킵니다. 여기서 df over dx는요, vessel의 이동에 대한 무어링 라인의 stiffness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적정 stiffness를 가지기 위한 거리, 그리고 pretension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column에서는 line tension과 breaking tension이 reporting이 됩니다. 참고로 breaking tension은 mooring line의 section property를 정의할 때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구조에서의 UC값처럼요, breaking tension과 actual tension의 비가 reporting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1이 넘으면요, MOSES가 계산을 중단합니다. 그리고 다음 column은 anchor point에서의 리포트인데요. 이 리포트를 기준으로 fairlead에서의 force가 anchor point의 force와 어떻게 coupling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을 plot시키면요, 값의 의미들이 좀 더 명확해지는데요. 화면에서의 plot에서요, 초록색 라인은 seabed에 놓여진 라인의 길이고요. 파란색 라인은 라인의 stiffness, 그리고 보라색 라인은 top tension입니다. 보시듯이 무어링 라인이 들릴수록요, stiffness와 top tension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top tension과 stiffness는 같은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러한 지역에서는요, 라인이 모두 들려있기 때문에 작은 vessel offset이 굉장히 큰 line tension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피해야 될 부분이고요. 반대로 이런 부분은요, 무어링 라인의 stiffness가 거의 없기 때문에요, 무어링 라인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제 catenary shape은 허용 offset, project spec 등을 고려를 해서 초록색 박스 안에 어딘가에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출발점으로 삼고 본 해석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명령어 테이블의 일반적인 사용법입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무어링 라인 디자인을 위한 또 다른 명령어인 move 명령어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명령어 move는 vessel의 offset에 대한 총 restoring force를 reporting 해줍니다. 우선 이 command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테이블 command와 마찬가지로 커넥터 디자인 메뉴로 들어가서 명령어 move와 이동할 body의 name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다른 점은 이 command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옵션 마이너스 라인인데요. 여기서 th는 이동할 방향을 지정해 주는 것이고요. distance는 총 이동할 거리, 그리고 number는 step size입니다. 그래서 한 스텝당 거리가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필요한 정보가 인풋되면 MOSES가 해당 body를 이동시켜가면서 각 스텝별로 restoring force를 reporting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 방향 90도를 인풋을 하고 총 이동거리는 20m, 그리고 스텝의 횟수는 20을 인풋을 하면요, global Y 방향으로 1m씩 총 20번을 이동시켜가면서 restoring force를 reporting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rotate 옵션을 통해서 vessel의 translational 방향에 대한 restoring force뿐만이 아니라 로테이션에 대한 parametric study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 excursion은 vessel의 mean position으로부터의 위치고요. 여기 THINC는 로테이션에 대한 increment입니다. 그리고 number는 총 로테이션의 횟수입니다. 예를 들어 excursion으로 20m, 그리고 10도, 그리고 총 횟수로 5를 input을 했으면요. 5번을 input을 했으면 20m 떨어진 곳으로 vessel을 이동시킨 후에 10도씩 총 5번 로테이션을 시켜가면서 restoring force를 reporting을 해줍니다. 이 command의 아웃풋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Move command의 아웃풋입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각 스텝별 vessel의 위치가 나옵니다. 저는 마이너스 라인 옵션에서 방향은 90도, 총 이동거리는 20, 그리고 step size도 20을 input했기 때문에 1피트씩 플러스 Y direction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0에서 출발했기 때문에요. 끝나는 지점은 19피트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각 스텝별 restoring force가 reporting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플러스 Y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요. 해당 방향에 대한 force만 reporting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무어링 라인에 대한 maximum 그리고 minimum tension이고요. Breaking tension에 대한 비도 reporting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에 사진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테이블은 body에 작용하는 force를 각 항목별로 reporting해주는 테이블이고요. MOSES를 사용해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ampersand status라는 하나의 command로 만들 수 있는 테이블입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의 항목으로 여기 drift force가 나오는데요. 이 drift force를 아래의 테이블과 매치시켜서 offset 거리 및 필요한 restoring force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필요한 restoring force는 200 kips가 될 거고요. 이 mean drift force와 매치되는 restoring force에서 이때의 offset은 18feet 그리고 maximum과 minimum tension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물론 여기에 보이시는 값들은 테이블 명령어처럼 모두 plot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restoring force를 계산하는 명령어의 일반적인 사용법이었고요. 다음으로 같이 리뷰해 보실 명령어는 geometry입니다. 이 명령어는 커넥터 디자인 메뉴로 들어가셔서 명령어 geometry 그리고 라인의 이름을 input하면 mooring line의 글로벌 좌표가 reporting이 됩니다. 화면의 오른쪽에 보이는 테이블이 이 명령어의 아웃풋이고요. Anchor point로부터 40피트 간격으로 mooring line의 좌표가 reporting되어 있습니다. 이 명령어의 목적은 mooring line과 예를 들면 seabed에 놓여진 파이프 라인과의 초기 간섭 체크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을 plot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plot은 mooring line의 글로벌 Z 좌표를 plot시킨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명령어 geometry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무어링 라인에 대한 명령어를 설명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리프팅 sling에 대한 명령어인 sling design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령어는 리프팅 해석 시 최적의 sling configuration을 찾기 위한 명령어입니다. 우선 명령어의 syntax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몇 가지 정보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프팅 sling이 연결될 구조물의 조인트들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hook point의 시작 elevation, 그리고 최대 height, 그리고 총 스텝의 횟수가 지정이 됩니다. 명령어가 실행이 되면 MOSES가 카고의 무게중심의 위치를 계산을 하고요. XY 평면상의 무게중심과 같은 위치에서 beginning height의 Z좌표를 설정을 하고 이 위치를 초기 hook point의 위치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hook point의 위치를 이동시켜 가면서 필요한 라인의 길이, 라인별 텐션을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지정된 maximum height에 도달을 하면은 계산을 멈추고 결과값을 reporting을 해줍니다. 아웃풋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화면의 오른쪽에 보시면은 barge 위에 자켓이 있고요. 여기 4개의 조인트를 sling design 명령어에 지정을 하고 아래의 결과값을 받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 column에서는 hook point의 높이가 나오고요. 보시면은 149피트에서 시작을 해서 약 5피트의 step size로 200피트 후인 349피트에서 계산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J209에 연결된 라인이 가장 높은 텐션을 가지고 있고요. Hook point가 높아짐에 따라서 텐션이 감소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의 값들을 오른쪽에서 보시듯이 plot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계산들이 시스템 전부를 풀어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해석이 무겁지 않고요. 그래서 parametric study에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Sling의 연결 위치를 다른 부분에 연결해서 경향을 다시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sling이 연결될 위치를 바꿔서요. 이 부분에 sling을 연결시켜 봤습니다. 보시듯이 텐션도 전반적으로 높고요. Hook point가 올라가면서 텐션도 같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Configuration은 이전보다 좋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sling design command였습니다. 지금부터는 다이나믹 포지셔닝의 thruster design에 사용되는 from max라는 명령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명령어는 정해진 thruster limit을 넘게 만드는 최대 environment 값을 찾아주는 명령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초록색 상자는 vessel이고요. 알파벳 P는 propulsor의 위치라고 하고 이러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wave, wind, current의 environment가 여기에서처럼 정의되어 있고 오른쪽에 초록색 화살표는 각 environment의 방향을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커넥터 디자인 메뉴로 들어가서 PropMax command를 실행시키면요. 우선 current와 wave 프로필을 environment에서 지정된 프로필로 고정을 시키고요. Wind speed를 점차 증가시켜가면서 제하된 environment에 대해서 시스템이 평형에 있게 하기 위한 thrust force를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계산된 평형을 위한 thrust force가 지정된 thrust force의 limit을 넘게 된다면 그때 wind speed를 maximum wind speed로 reporting 해줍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thrust force를 이용한 정적 평형 해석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한 방향에 대한 max wind speed를 찾았다면 vessel을 특정 스텝으로 rotating 시켜가면서 같은 계산을 반복해서 모든 방향에 대한 maximum wind speed를 reporting 해줍니다. 참고로 방향에 대한 step size는 10도고요. 총 36번의 스텝을 해석해서 모든 방향에 대한 결과값을 제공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 thrust force를 발휘하게 하는 max wind speed를 모든 방향에 대해서 찾았다면 wave current에 대해서도 동일한 flow로 해석을 합니다. 즉 current라면 wind와 wave를 초기값에 고정을 시키고요. Current speed를 증가를 시킵니다. 한 방향에 대한 maximum current speed를 찾았다면 vessel의 heading을 바꿔서 다시 모든 방향에 대한 maximum current speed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웨이브에 대한 최대값을 찾을 때는 wind와 current를 고정을 시키고 웨이브를 증가시켜가면서 같은 작업을 반복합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테이블과 plot이 PropMax command의 아웃풋이고요. 각 heading별 maximum wind, current, wave가 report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 리포트로부터 최대 thrust force를 발휘하게 하는 환경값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다른 명령어와 마찬가지로 현업의 요청으로 인해 개발된 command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까지가 PropMax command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명령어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요. 무어링 라인 디자인을 위한 명령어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어링 라인 stiffness 계산을 위한 명령어 테이블이었고요. 다음으로는 restoring force 계산을 위한 move, 그리고 간섭 체크를 위한 geometry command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프팅 슬링 디자인을 위한 sling design, thruster 디자인을 위한 PropMax command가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MOSES 외에도 SOX나 Maxsurf 같은 offshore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화면에 보이는 빛나서 bentley.com으로 메일 부탁드립니다.